여러분 큰일 났어요. 저희 벌써 영상 새로 찍는데 두, 세 번째예요.
맞아요.
살려주세요.
근데 그거
오늘은 무서운 엘리베이터예요.
근데 지금 현재 상황이 제가 제가 지금 지금 레오님을 지금 따라잡을 상황입니다.
뭘 따라잡아?
코인.
나 어차피 코인 별로 관심 없는데. 어, 피아노다. 따라자라자따자따.
아! 아니 왜 난데? 아 왜 난데? 아 왜 아 왜 나한테 개나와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응, 무빙, 응, 무빙 아닌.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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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어허, 재밌다. 응, 재밌다. 후후, 아야. 안녕, 여러분.
아
야, 쟤가
안녕하세요. 저는 김 아니 김 효염이라고 합니다. 해치.
김레오는 나고 임마. 아야. 야, 얘 자꾸 나 오자마자 죽여. 나쁜 녀석.
아니
잘 죽어.
아니 다행히 피 조금 남기고 살았어. Every every die.
어쨌든 무서운 엘리베이터 재밌네요.
살아남은 자가 없습니다. 네.
가위바위보 하실까요? 가위바위보. 오케이, 내가 이겼다.
뭔 소리지? Can you survive? 당신 살아남으실까요? 네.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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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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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힘들다.
탈출 타임.
야, 이 미로는 이쪽 벽만 따라가면 돼.
오케이, escape. 참고로 거기 탈출구 있어요.
빠빠빠빠. 야, 나 탈출했어.
어?
나 탈출했어.
오, 가지 말자 이제 우리.
어디? 뭐야, 여기 또야? 야, 그럼 여기 귀신이 안 나오는 거네?
어? 아니야, 있어!
응?
있어!
있어?
있어!
나 구경할래! 나 구경할래! 너구나. 여기 backroom인가?
여기 backroom인가봐.
Backroom 근데 저기 몇 스테이지, 아, 몇 스테이지가 아니라 방 몇이지?
Backroom 노란색이어야 되는데 저기 아니야.
그건 레벨 영이잖아. 근데 원래 기본이 레벨 영이지 않나?
아니야, 저거 아닌데. 아니야, 저거 아예 backroom 자체가 아니야.
아, 그럼 저거 backroom이 아니었나?
어, 저거 backroom 아니야. 저게 아, 일공육 진영이죠.
근데 걔 닮았잖아. 걔 그 영상에 나오는 그거 닮았잖아. 맨 처음 backroom 영상 처음 나왔을 때 걔 닮았잖아.
어, 드디어 다른 사람 또 들어왔다.
야, 얘 또 나왔어.
떨어졌다, 누가.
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얘?
맞아, 벌써 세 번째네. 저희가 영상으로 안 보여줬는데 지금 벌써 세 번째입니다, 얘 보는 게.
영상에선 안 보이겠지만 벌써 세 번째랍니다. 야, 이거 영상 한 번은 한 번씩마다 계속 나와 얘. 이상해.
네, 맞아요. 가... 네, 백육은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듯이 설명드릴게요.
제일공육 아니라니까? 그 역병의사.
백육은 부식정벽으로 이제 사람을 데리고 가가지고 뭐 돼지를 때리는 거예요.
내 역병의사라니까?
돼지게 때려요.
아니었지, 역병의사야.
아니야, 쟤 그, 그 벽 뚫는 할배야, 할배.
할배, 아, 나 걔 누군지 몰라, 근데. 나 에스씨피 두 종류밖에 몰라.
아, 그, 저 알아요.
아니, 세 종류, 세 종류.
그 할아버지 형태인데, 이제 구직정벽으로 아무데나 통과해 다니고 그런데,
야, 에스씨피 구구구 그거
따로 격리할 방법은 있습니다. 격리 방법은 따로 유- 유튜브에서 한번 백육 격리 방법 이라 치면 아마 나올 거예요.
딱히 관심 없어요, 저는. 에스씨피에 대해서. 어, 뭐야? 갑자기 흑 뺏었어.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토이스토어 여기 허기워기 나오나?
빰빰빠밤 빰빰빰빠밤. 와, 진짜였네? 야, 쟤 한 방에 죽여, 나쁜 녀석.
허기워기 진짜 나와? 야, 진짜 허기워기라고? 잠깐만, 허기워기였다고? 잠깐만, 진짜?
근데 허기워기 같잖아.
레알 허기워기? 야, 잠깐만, 레알 허기. 야, 한방이야, 허기워기.
그러니까 한 방이라니까? 이, 이 아줌마는 누구야? 누구야? 빰빰빠밤 빰빰빰빰빰. 안녕, 허기워기. 정말 못생겼구나. <laughs> 빼빼삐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야, 근데 이거 찍기가 맞았네.
근데 이거 누가 봐도 파피 플레이타임이야.
엘리베이터 못 들어줘? 응, 안.
아, 오케이, 살았다. 야, 허기워기 재밌다.
어, 야, 허기워기 또 나오면 좋겠다.
근데 쟤 농락하는 거 재밌다.
아, 레알, 레알, 레알. 아, 그렇네.
쟤 근데 왜 이렇게 웃기게 생겼냐?
맞아. 아니, 그래픽 너무 잘못 만들었어.
뭐,
나 티비 두 번 샀어.
뭔가 생긴 게, 에이, 이러고 있어. 어, 여기 또 척키다.
어, 거기 탈출구 있는데.
아니야, 척, 척키는 살, 탈출구가 없어.
아니야, 있어.
아, 그래? 내가 그냥 계속, 그, 아, 여기 온구나.
어, 그냥 네가 못 찾는 거였어. 있어. 어, 여기 있어.
왜 이렇게, 야, 나 다시 왔당.
오케이, 탈출 성공.
안녕? 척키, 허기.
차차차차차차차 키키.
진짜 너, 너 진짜 뭔가 모자란 아이처럼 보여.
모자 란 아이. 야, 위에 봐봐. 야, 터키 위에 봐봐.
나 탈출했어. 야, 근데, 아, 여기 저 허기워기가 나오긴 하는구나, 진짜로.
야, 우리 둘만 살아남았는데?
어, 그러게. 나는 두 번 탈출했어.
아, 두 번 탈출 가능해?
어, 들어갔다 다시 들어갔다가 나왔다 이렇게 하면
야, 돈도 계속 줘?
돈은 계속 랜덤으로 생성되지. 너 하기 전에 이미 나 해왔어, 이거.
나, 알아, 나도.
내 영상 봤, 아, 근데 나는 이걸 무서운 엘리베이터 그걸 영상으로 한 적이 없구나.
아, 얘 공수보다. 아, 나 한번 격리해.
어? 스마일러인가? 아니네. 안녕.
저기요?
네?
아, 왜 갑자기 말이 없어서 통신 끊긴 줄 알았어.
살려주세요.
아이, 이제 제프터 킬러야?
아니, 얘 그 공삼오.
공삼오?
공삼오에 대해 잠시 설명하자면, 빙의 가면인데요. 이제 이 빙, 빙의 가면에 빙의된 사람은, 은 이제 이상한 검은 액체로 얼굴이 사라, 얼굴을 없애버려요.
음.
그 검은 액체가. 그래서 그 사, 그 사람이 모두 이제 차지하고, 이제 그 살인을 저지르고 그런 이제 있는데요.
얼굴을 왜 없애? 어! 티라노사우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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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라노사우루스!
이제 그, 이제 참고로 그것은 이제 치려고 그 변형한 하는 게 한 두 번 정도 될 거예요.
야, 사람들 다 알아. 아마도? 네, 어쨌든 제가 시끄럽게 해서 어차피 님 목소리 안 들렸고요. 코인, 이 빨간색 코인은 뭐야? 안 먹어지는데?
빨간 그거 코인 아니야, 배지야.
아, 배지 획득했다. 야, 저기 불에 들어가 보려 했는데 못 들어가는구나.
어디?
야, 너 그 팔에 낀 거 뭐야?
어?
팔에 낀 거.
크크크크크.
어쩐, 왜 나보다 빠르냐? 어, 저, 저.
아 잠깐만. 아 공그룹보단 느려요. 저 공그룹보단 느려요.
응, 안녕, 잘가. 쟤 제프터 킬러인가? 아이, 왜 이쪽으로 와? <laughs> 야, 이 미친놈아.
야 살려줘. 야 친구니까 살려줘 니가.
우리가 언제부터 친구였죠?
안돼, 나 필요 없어. 아!
어, 와!
같이 죽자. 안돼.
야, 나 왜 놀랐지? 뭐야, 바나나 맛있겠다.
안돼, 나 또 코인 날려.
이거 바나나 너야?
이럴 바엔 그냥 모든 걸 사버리겠다.
야, 너 여기 바나나 너냐고.
응.
이거 바나나가 니라고? 아, 뭐야, 여기 있네.
아니, 나 이,
야, 그 스프링 정체가 뭐야? 여기 제프더 킬러 나온다. 제프더 킬러다. 제프더 킬러 간다, 찔러요. 제프더 킬러는, 제프더 킬러가 여자였냐, 남자였냐?
어, 탈출구 있다, 여기.
어?
탈출구 있음.
응, 탈출구.
어, 빨간 코인도 있네, 여기.
나 잠깐 여기 좀 구경할래, 맵 좀.
난 지금 탈출할래.
나 검은 물로 해서 사, 샤워하고 있어.
오케이, 건물, 어, 잘 하시고요.
난 이제 칸토캣이 되는 건가?
어, 뭐야, 돈 계속 주네?
야, 여기에 사기야. 올라와.
어디?
여기 올라와. 야, 날 못 봐, 쟤. 그냥 나도 탈출구 가야겠다.
야, 갑자기 사람 겁나 많아져.
에이. 나도 탈출했어.
야, 팔 사람 엄청 많아졌다, 이제.
근데 어차피 바로 다시 들어갈 수 있는데 이걸 탈출이라고 해야 될까?
팔 사람이. 맞아. 와, 이제 친구들 검, 엄청 많아요.
야, 이거 재밌네.
맞아. 어, 이거 좀 재밌다.
맛있다. 음, 맛있다.
우리 이거 몇 시까지 찍을까?
한 하루 종일?
하루 종일은 안 돼, 난.
어쩔 티비. 야, 여기 왜 이렇게 밝아졌냐? 짜라 짜라 짜라.
티비 레저 오지고 그래니 레니 레니 그래니 티비 하이여여. 오!
그래니 온다고 여기? 쟤, 아, 프레디잖아 쟤.
아, 프레디야?
그 프레디 말고, 프레디 피자가게 말고. 나이트메어인가?
어, 나이트메어라고 써져 있었어요.
아, 나이트메어야! 안녕! 뭐, 안 계셨어, 여기도.
오케이, 배지 획득?
나 탈출했어.
탈출구가 있다고 여기?
어, 있던데? 아니,
어, 어딨어? 잠깐만 살려줘.
응, 아니야. 나 어차피 살았어.
어, 살았어, 살았어.
야, 나 아이피 남기고 산 건가? 뭐지? 아, 나 이거 엘리베이터 가기 너무 힘들다. 귀찮다. 안녕?
우리 그럼 몇 판만 돌고 뭐 다른 거 하, 게임 한 판만 더 한 다음에 우리 번외편 찍을까 그냥?
오케이. 야, 근데 우리, 나, 그, 야, 근데 나 그거 보고 싶어.
응, 그래. 이거 이제 세 번만 더 돌리자. 아, 이거, 아, 잠깐만, 이거 개 어려워.
뭐, 뭔데, 뭔데?
야, 이거 개, 괴물 여러 마리 나오는 거야.
뭐, 분신술이 좀 쓰니? 뭔지 좀?
아니, 그 다른 괴물들 여러 마리 나와. 제프트 킬러나 랩나 공장.
슬렌더맨이다! 슬렌더맨이에요!
띵동 띵동 땡땡땡.
야, 슬렌더맨 그런 목소리를 내냐?
아니,
야, 얘, 나, 여기 올라오면 얘 못 죽여! 여기 올라와, 텐트 올라와. 여기 못 죽여, 애들.
슬렌더맨 growing strong.
야, 여기 올라오면 애들 못 죽여, 나.
개 세진다는데?
어?
개 세진데?
야, 근데 어차피 여기 못 올라와, 쟤 멍청해.
응.
<laughs> 야, 너도 올라와라. 거기 올라가면 아무도 못 잡는다.
아니야, 나 탈출구나 찾은데 있나? 아야, 없네, 탈출구. 아쉽다. 야, 왜, 왜 일 등 이천에?
야, 빨리 올라와. 아, 근데 어차피 나한테 어그로 끌.
야, 잠깐만, 야, 야, 여기 일 등 이천육백삼십일 코인이야?
야, 근데 난 코인 어떻게 보냐?
그, 그냥 코인 먹으면 되는데?
코인 먹었는데 나 코인 얼마나 얻었는지를 모르.
컨테이너 여기다가.
오, 트리키다. 내가 예전에 푸나펑에서 깼던 애다. 나 최근에 나이트메어도 깼는데.
프나펑, 야, 우리 프나펑 할, 야, 우리 프나펑 할래, 그냥?
아니, 푸나펑은 솔직히 별로야, 나는. 내 취향 아니야. 물론 가끔씩 하지만. 트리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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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키. 야, 넌 아까 뭐 먹었냐?
조연남이 미쳤어요. 뭐야 이거? 뭐라 써있는 거야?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아니야, 못돼. 될 수 없어. 될 수 없어. 될 수 없어. 야, 제발 조용히 좀 해줄래? 야, 근데 너 오늘 뭐 먹었냐? 난 비빔국수 먹었다.
어, 나는 라면.
그래?
응.
나 일 년 동안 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왜?
몰라. 너무 배... 비빔국수 먹었는데 그냥 뭔가 질렸어, 이제 면이. 어, 비 온다. 샤워해야겠다. 어우, 나만 느려.
샤워. 여기 피기 나올 것 같아, 뭔가. 어, 여기 탈출구 있다.
비기가 나오려면.
야, 여기 탈출구 있다, 참고로.
야, 잠깐만. 아이고, 누가 죽였다. 야, 근데 로벅스 어떻게 얻어?
아, 잠깐만, 제발! 탈출, 탈출, 탈출! 오케이, 탈출 성공.
야, 근데 로벅스 얻는 방법은 뭐야?
현질, 지갑 전화.
현질밖에 없어? 얻는 방법은?
아니, 있긴 한데 네가 어려워할 것 같아서 안 하는.
아니, 뭔데 알려줘.
그 게- 맵을 만들어서 게임 패스를 파는데 이제 그 도네이트미에 가면은 이제 팔 수 있는 그 항목들이 생겨.
응.
그래서 거기서 사람들이 로벅스를 벌 수도 있지.
탈출! 탈출했당. 어.
난 더 탈출하려.
야, 어쨌든 나중에 한 번만 알려주라.
어, 그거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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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주 영상에 올리겠습니다.
한 로블록스 나 좀 알게 될 때쯤에 하자.
야, 여기 뭐야, 어, 네가 이제 로블록스에서 그러면 나의 퀘스트 완수하면은 난 해, 해줄게. 아니, 뭐 시작하자마자 괴물이 있는데.
괴물이 맛있다.
와, 삼십칠 코인? 와, 씨, 대박.
야, 코인 확인하는 방법 좀 알려줘. 나 코인, 어, 이 초록색,
코인 그냥 노란색 동그라미 먹으면 돼.
아니, 얻었는데, 나 몇 개 얻었는지를 모르겠다고.
아, 그 leaderboard에 다 나와 있어.
리더모드가 뭐지?
그 오른,
그 화살표 누르면 되나? 초록색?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오케이.
재탄생? 아니면 안 되고.
쿨 다운.
야, 여기 티라노사우루스가 있다. 아, 탈출이 아니구나. 야, 너 없어졌어.
야, 이거 cool, cool time 있네.
이거 넌가? 아, 너구나.
어, 이거 너, 나야. 나 노란색 머리. 야, 여기 세, 여기 샌드위치 있다.
야, 근데 너는 어차피 캐릭터 보라색인데 왜 노란색이냐?
야, 이거 삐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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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에로.
아니, 조용히 해봐. 너 왜 그거냐고.
Time to go.
아니, 너 왜 노란색이야? 너 원래 보라색이잖아. 빨리 말을 해라. 왜 너는 보라색이 아니지?
왜?
너는 왜 보라색이 아니냐고.
나 근데 참고로 나 아래로 안 내려갔다?
야, 왜 네가 보라색이 아니냐고.
어?
너 왜 보라색 아니냐고.
저기요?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서 이동 안 돼.
야, 이 멍청아, 왜 보라색 아니냐고.
나 이동했어.
딱 한 가지만 대답해. 너 왜 보라색 아니냐고. 너 보라색이잖아 원래.
어, 나 보라색인데 왜?
왜 노란색이냐고?
아니, 나 지금 보라색 그게 없어.
무료에서 사! 로블록스, 로벅스 하던가.
아니, 그거 아빠가 허락을 안 해주고 있어, 지금.
이 캐릭터처럼 여자 캐릭터 해! 어, 저거 뭐야?
몰라?
야, 영상에서 우리 처음으로 스타, 우리 영상, 야!
너 같은 지도자면 알겠지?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 고기 드세요.
나무 올라와라, 나무! 나무 좋다, 나무 좋다.
티라노 고기 드세요. 토, 티라노 고기.
저는 이미 나무에서 안전하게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요.
멍청한 조연남은 저를 찾을 수 없을 거예요.
자, 당신이. 아니,
저를 찾으시면은, 어, 조연남 방금 지나갔고요. 어, 저기서 계속 돌아다니면서 빙글, 둥글게 둥글게 하고 있고요. 어, 살았다. 야, 근데 너 아까 내 말이 안 들렸니?
어.
아, 그래? 미안하다.
뭔데?
음질이 안 좋은가 보다.
그런 개스.
아, 근데 너도 나 한 열 번은 말했어. 야, 이제 못생긴 자식은 뭐야? 아, 못생긴 자식.
나를 빗대어서 말하면은 이건 그래도 유튜브에 뭐가 아니다. 유튜브에.
야, 근데 그 네 팔에 착용하고 있는 스프링은 뭐야?
이거 코인으로 살 수 있어.
몇 코인?
어, 내가 끼고 있는 스피드 코인은 백 얼마면 충분해.
어, 나는, 어, 사볼까? 여긴가?
그럼 구백칠십오 원.
나 구백칠십오 원이라고?
응, 너 구백칠십오 원. 오케이, 탈출.
야, 이 C O L N S가 뭐냐?
너 어디 있어?
아니, 이, 일단 이게 대답해. 이게 뭐냐고.
씨엘?
C O L N S. 저기요.
에, 어, 뭐야, 그거 파피 플레이 타임.
사라고 사면 되나? 어, 이거 뭐 로벅스잖아.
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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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타임.
이거 로벅스잖아.
한방 오기 오기 한방 방방방방 바라바라방방.
아, 이게 내 돈이구나. 구백칠십오 원.
어, 그거 돈이야.
어, 나 뭐 살 수 있다. 가면 사야지. 뭐야. 야, 나 스킨 이상해졌어.
허기 워기 어디서요? 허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뭐야, 허기워기가 왜 있어? 어, 다시 돌아왔다.
허기 워기 허기 워기 하라라라.
야, 이거 어디서 사냐, 스프링을? 스프링 어디서 사요?
엘리베이터 사는데 다 악샤당. 오케이, 나하고 나하고 엘스 컷. 나하고 엘스는 살아남았어.
엘스가 누구야?
몰라?
야.
Can you survive? 당신 살아남을 수 있습니까? 아니요, 못 살아남아요. 아니, 일부러 다 죽어 슬렌.
뭐야, 나 그냥 들어가졌어. 야, 여기 올라오라고, 멍청아.
어, 슬렌더맨 바보예요.
니가 더 바보예요.
슬렌더맨 아무것도 못해요.
우리 조연남은 텐트에 올라오는 법도 몰라요.
아니에요, 저 올라가기 귀찮아요. 어차피 이런 개조, 개존템 있는데 어떻게 올라갈 이유가 있나요?
야, 나 이상한 노란색 얻었어. 이게 뭐지?
왕, 한번 클릭해봐.
클릭. 오, 뭐야.
당신의 펫이군요.
와, 맛있게 생겼어요. 황금아 올리치킨인가요?
아니요, 그거 아주 비싼 펫인데 아주 그거를
예? 그냥 뭐 백오십 코인으로 뭐 하려 했더니 안 돼가지고 그냥 왔더니 그냥 갑자기 생기던데요? 갑자기 생겼어요, 이 친구. 갑자기 생긴 애인데. 어, 야, 야, 렉 걸려, 렉 걸려. 야, 얘 없애면 안 돼? 나 얘 걸, 걸, 걸리적거리는데? 빼고 싶어.
아, 나 잠깐 탈출하고 싶다. 아, 탈출구 없나? 어, 혹시나 저희 이번 판하고 다른 게임 가죠?
야, 이것 좀 죽여줘. 이 노랑이 좀 죽여줘. 안 돼요. 저 이거 해야 돼요.
근데 그 번외편 하기로는 알죠?
네, 알죠? 몇 개만 더 하고 바로 번, 다음 영상 찍을 겁니다.
네, 몇 층만 더 돌까요?
어, 한 두 번만 더 하고 바로 치즈 합시다. 아이고, 사이렌헤드다.
제가 사이렌, 사이렌 헤드를 흉내내볼게요.
응, 안 똑같아. 그만해.
네. 아, 사이렌 헤드 치고는 속도 더.
야, 니가 왜 여기 와, 이 미...
사이렌 헤드 슈퍼점프 뭔데?
나 펫 사라졌어.
그래? 니 도, 그럼 돈 날린 거랑 같은 거야.
나 돈 안 썼는데? 어쨌든 걸리적거리는 거 사라져서 좋다.
아니야, 펫.
아니, 난 걔 펫 싫어. 나 돈 그대로인데? 돈은 그대로인데요?
응, 못 죽이자. 아무것도 못하죠? 응, 사이렌 헤드 나만 쳐다보고 끝났죠?
야, 소닉 있다, 소닉.
자, 오늘은 조연아님의 상태가 좀 안 좋으신 것 같습니다. 정신건강의 상태가 궁금하군요.
에, 그렇게 중이병 취급하지 말아주세요.
네?
중이병 취급은 하지 말아주세요. 그래도. 어, 일, 공 이상하다.
중이병보다 더한 것 같아요. 너 누구니? 제프 더 킬러냐? 아야.
아니, 이런 나쁜, 이런 트리키를 잡았나. 역시 트리키 인생은 쓰레기야.
트리키? 트리키한테 왜 그래요?
트리키는 역시 나빠요.
트리키가 너 죽인 건 아니잖아.
응. 아니야, 트리키는 내 동전을 열, 열 개 이상을 빼먹은 죄야.
트리키, 너 같은 악당을 처리하기 위해 코인을 뺏은 거야.
뭔 악당이야, 씨.
아니야, 너는 너무 나쁜 짓을 많이 했어. 어, 렉 걸려, 렉 걸려.
이런 이노.
일단 우리 영상 끈 거 다음 영상 가죠.
그냥 번외편 찍을까, 우리 이제?
아니, 번외편은 마지막에.
어, 그럼 우리 영상, 다음 영상 찍고 이제 끝내, 번외편 찍고 끝내자, 우리 오늘.
오케이. 끝.
어, 일단 다음 영상 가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끝!